아니, 경마에서 제일 좆같은 게 뭐냐면 딱 간단해.
좀 얼굴이 아까운 거 아니에요? 너무 잘생겼잖아요.
7위 김태희라서 샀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씨발!
화이팅! 장석 화이팅!
문득 히딩크 감독님이 생각이 나.
세레머니 한 보여주신 그러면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 뭐 한 척하는 놈들. 이 마팔에선 다 대가리 쳐맞는 놈. 걸렸어! 아, 오늘 시장이 부산이야.
왜 그렇게 된 거예요?
마사회 물어봐요. 새카매졌어.
어제 그런 거 아니에요?
어제 엄청 더웠어. 뜨거워서. 뜨거워서.
오늘도 그럴 것 같은데.
못 들을 것 같아.
안 그래도 저도 선크림 바르고 왔습니다.
난 선크림 발랐어.
얼굴이 하얗습니다. <laughs> 첫 경주부터 저도 한번 질러볼까요? <laughs>
1694. <laughs>
1 넣고요? 오, 1 두고
근데 꼬리가 애매해. 좋은.
10 깜빡깜빡거리던데요.
나는 1호가 주력.
<laughs> 1 5요? 오, 이렇게 500원 사봅니다.
아니, 마권 사는 사람들이 내가 이 마권을 왜 사는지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아니, 경마에서 제일 좆같은 게 뭐냐면 딱 간단해. 이유 없이 죽는 거야.
출발합니다. 구경제 1경주 오늘의 첫 번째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시작과 함께 9마리 가운데 2번 일출골드가 다나카 기수 앞서 나오는 초반입니다.
바깥으로 자연스럽게 빼서
피노다 7번 성실 챔피언 순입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로
자, 가자!
진입했습니다.
가자!
한 말들이 뭉쳐있는 가운데 안쪽에 기수 승리 깃발과 신기한 페이스가 달리고 가운데 3번
자, 5도 뻗고 1호! 따져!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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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땄어! 1호 땄어!
보여주면서
아, 제발!
만들어냈습니다.
제발!
9번 만에
아, 씨발!
이어서
1호 때 17배밖에 안 나왔어. 아씨.
17배 땄습니다.
아, 300 샀어?
네, 저 첫 판부터 땄습니다.
아, 이걸 잡아주지. 23배인데.
조교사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씨.
상경주 출전으로 은비천왕과
땄어, 땄어. 오,
미쳤네. 좋은 일 있나 보네. 마필이 지금 인기마로 팔리고 있어. 물론 1월달에 입상마긴 한데 어쨌든 간에 공백기가 있는 말.
6번 믿고 가면 되는 겁니까? <laughs>
500원씩 3복을 사.
500원씩 3복이요?
뭐냐면 2, 5, 6, 8, 9 이렇게 사든가 아니면 아니 다음 이야기 해봐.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아서 씨. <laughs> 모르겠다.
알아서 사겠습니다.
상혁아, 발주 실수만 안 하면 네가 두 번째야. 발주 실수만 하지 마.
1200m 국산
아유 씨, 나쁘지 않아. 아, 쟤는 글렀고. 뭘 나쁘지 않아, 씨발. 나빠. 존나 나빠, 씨발. 야! 석찬아!
본거 진짜 왔잖아, 아까. 나는 없어. 마권이 없어.
저는 공원 같은 느낌이 좋아요.
그것도 있어, 저희 가면.
아, 그래요?
아, 가보면 골 때려.
아, 그래요?
놀래서라도 되게 좀, 여기와 다 분위기 달라. 여기하고 전혀 달라. 팔각정에 가족들끼리 앉아서 김밥도 먹고, 뭐 분위기 이상해.
오, 여기는 거의 입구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처음인 것 같아. 나 경마하면서 일요일 날 혼자 하는 적은 거의 없거든.
네.
근데 오늘 좀 특이한 날이야.
아, 왜요? 안녕하세요.
야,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안녕하세요.
찍을 거예요?
왔어?
지금 찍고 있습니다.
하기에는 좀 얼굴이 아까운 거 아니에요?
아, 그 정도면.
이 멘트는 무슨 멘트야? 야, 너 어디서 이게.
왜냐하면 PD는 뒤에서 일하잖아.
<laughs>
앞에 나오는 게 아니라. 근데 너무 잘생기셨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거 약간 수상한데. <laughs>
영업하시는 건가요? <laughs>
야, 바구니 들어오면 영상 지워. <laughs> 아, 47 맞았네. 생각이 너무 많았네, 내가.
4번, 4번, 7번, 3번.
아씨. 어우, 짜증나. 편집 잘해야 돼.
편집 잘하셔야 돼. 경마는 레저죠. <laughs> 하나만 빼.
아이, 감사합니다.
내가 못 참는 게 하나 있어. 오빠 진짜 나 진짜 다 준 거야. 나 진짜 지금까지 고민했었어.
야, 설레게 왜 그래?
지금 내가 추러스를 준다라는 거는 정말 소중한 거야.
안녕하세요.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고요. 고객입니다. <laughs> 파이팅이요.
감사합니다.
제가 사드렸어야 되는데.
식혜를 받았습니다.
한 번 더 단통 찍어.
한 번 더 가시죠.
오늘 아무도 안 왔어, 오늘. 이게 인터넷 하면서부터 아무도 안 와. 사이먼도 온다 그러더니 형 너무 더워요. 집에서 할래요. 뭐 사는데요?
6텐 3방. 6텐 3방에 석장 끊었어.
오, 승부사. 하루 안 샀잖아.
3복을 맞췄지.
아, 창피하게.
6텐 8.
그게 뭐야.
아니, 내 눈에 보이는 건 6텐밖에 안 보여. 오한마 못 간다.
됐다, 씨발.
저 새끼 또 못 간다. 저.
아, 쌍놈의 새끼 저거 진짜.
아, 새끼 저거.
뭐하냐? 국태! 국태! 그렇지! 한번! 오케이요! 국태!
아싸!
오!
오케이!
그렇지, 씨발! 13배! 오!
석장!
오! 오!
16 된다!
화이팅! 장석 화이팅!
아, 졸라 폼난다, 씨. 이게 들어왔으니까 잘난 척 하는 거야, 씨.
<laughs> 거의 5만 원 넘게 땄습니다.
오!
엄청 길게 쓰는데요?
이건 예상과는 상관없이 이기고 있으니까 이긴 자금 주머니에 빼놓으라고.
아,
경마한테 제일 받는 게 뭔지 알아? 이겼다가 지는 거야. 존나 열받거든, 그거는. 이길 때 잘해야 돼, 경마는. 이길 때 욕심내고 오바지하면 뒤지는 거야, 무조건 경마는. 자, 일단 일은 선행인데 누가 한번 싹 밀어주면 되는데. 뭐 놓고 했어?
저요? 저는 1 놓고 했어요.
뭐 놓고 했다고? 아씨. 아, 형 일 빼고 승부야.
근데 6이 좋아 보였어요, 예시장에서. 자, 그래, 가자!
아씨! 아씨! 아, 이거 구가 머리야, 막. 아, 왜 일을 아무도 안 들이대?
그러게, 아.
아씨!
1을 빼라고 해서.
그랬지, 그니까.
내가 얘기했지.
아이.
여기서 일이 들어가서 맞추는 배당은 의미가 없어.
6구를 그었잖아요.
아, 네.
그쵸? 그래놓고 다시 2를 놓고 6구.
아유, 창피한 마권.
게이트 열렸습니다. 퀸즈투어 SS의 마지막 관문 KNM배입니다.
1호 단통! 1호 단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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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호 단통! 그렇지, 씨발! 10.8배! 깔끔했다. 씨.
전 부러졌습니다. <laughs>
나 믿고 사래니까 1호, 씨. 내가 설명해 줬잖아.
1, 7을 샀어. 7이 김태희라서 샀어.
아이씨. 나 기분 되게 좋아, 지금. 나 뭔 짓이라도 할 것 같아.
제가 3,000원 걸었는데 2,800원 따는 거 보고
기분 확 나빴지.
별로 들어가고 싶지 않은 배당판이에요.
그런 게 기술이야.
<laughs> 마지막 한번 보여주시죠.
내가 보여주고 싶다고 보여주는 게 아니야. <laughs> 얘들이 보여줘야지. 나는 항상 보여주고 싶지.
오,
오, 좋아. 아, 좋아.
느낌이 뭐죠?
마음에 아주 마음에 들어. 아, 딱 좋아, 씨발.
<laughs>
내가 원하는 거야. 그래, 이렇게 떠야지, 배당판이. 저는 이번 경주 의식적으로 배당마를 축으로 갑니다. 저는 2번마 티즈바로우즈가 이번 경주의 핵심이다.
이게 좀 세게 걸었네.
세게 걸었다고?
300원씩 사다가 4,000원씩 샀습니다.
문득 히딩크 감독님이 생각이 난다.
세레머니 하나 보여주시네.
아니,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
그러면
뭐 한 척하는 놈들. 이 마판에선 다 대가리 쳐맞는데. 무슨 개소리야, 씨발 경마장.
이번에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그치? 나 느낌 좋아.
예.
되게 좋아. 그 느낌이 아주 좋아. 가시는 거예요! 네, 오늘 재밌게 잘 하셨습니다. 아, 예. 사모님 들어가세요.
경마장의 예절남 오실 때하고 가실 때 꼬박꼬박 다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아, 우리 또 고객님들한테는 아주 최선을 다하지. 땅!
그래. 요즘 용서 없지 뭐. 딱 요정계거든 지금. 딱 요정계. 딱 요정계인데. 야, 그림은 딱 좋다. 야, 그림은 정말 퍼펙트한 종계다 지금. 찍어 눌러 임마. 일단 단통으로 가. 단통. 3착은 6위. 3착은 6위. 3착 6. 그렇지. 걸렸어. 걸렸어. 오, 다 잡았어. 3부까지 싹 다 잡았어. 오, 씨. 아, 제대로 잡았어. 아, 씨발, 이빨 단통에 3착 6. 100% 잡았어, 100%. 아, 씨. 갑시다. 방그라스.
마지막까지 완벽했어.
제대로 맞췄어, 제대로.
<laughs>
와, 씨.
아, 뭡니까?
10만 원이에요. 장석 오빠 PD님이니까 드리는 거예요. 장석 오빠 잘 부탁해요. 저기 왔는데 PD는 제가 계속 구매권만 찍어. <laughs>
감사합니다.